중대 발표를 통해서 대륙간 탄도미사일 장착용 수소폭탄 실험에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수소탄 성공 진위 여부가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네, 김용현 동국대 북한학과 교수 그리고 김대영 한국국가전략연구원 편집위원 두 분과 함께 자세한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정황을 감안했을 때 오늘 북한 핵실험은 기습적이었고 좀 이례적으로 평가받고 있는데 그 배경을 어떻게 보시는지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교수님.
두 가지 측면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하나는 트럼프 정부가 이번 그 일련의 8월 달 이후의 일련의 과정에서 보면은 대화 이야기도 좀 하다가 그다음에 이제 북한에 대해서 압박하는 또 대화 이야기도 나오고 하는 이런 차원에서 그렇게 트럼프 정부가 적극적으로 북한에 대한 대화 의지가 있다 이렇게 보지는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북한이.
예.
그런 과정에서 기술적인 지금 완성도를 최대한 높이는 핵무기의 고도화가 우선 시급하다.
예.
이것이 북한으로서는 가장 중요한 단기적인 목표가 돼야 된다. 이것이 이제 북한의 결정 사항인 것 같고요.
예.
그런 결정에 따라서 지금 지난번 ICBM급 미사일 발사도 있었고 또 이번에 그 핵실험도 6차 핵실험도 있었고 또 중간에 북한이 중거리 미사일 발사도 하고 하는 일련의 이런 흐름들은 결국 북한이 우선은 기술적인 능력을 최대한 확보를 하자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지금 이제 국제정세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북한 입장에서 미국에 대해서 을의 위치가 아니고 갑의 위치에서 미국 트럼프 정부와 앞으로 협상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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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려면 최대한 핵 능력을 확보를 해야 되고 그것이 기술적으로 국제사회에 그 인정받을 수 있는 이런 차원까지도 나아가야 된다.
예.
그런 북한의 지속적인 노력이 그런 핵실험까지 온다.
예.
그렇게 본다면 북한으로서는 지금 당장은 대화보다는 성과를 바탕으로 한 핵실험 또는 ICBM급 발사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기술적인 수준을 최대한 과시하는 것이 우선 급하다 이렇게 판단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보자면 어느 정도 북한 입장에서는 지금 이 핵실험은 예정돼 있었던 수준이라고 봐야 되는 겁니까?
우선은 이제 북한이 이제 구구절이 앞으로 4일 남아 있는데요.
예, 예.
정권 창건 기념일입니다. 그러니까 48년도 9월 9일을 기념하는 이런 행사인데요.
예.
그 날짜를 앞둔 상태에서 북한이 그동안 보면은 ICBM급 발사를 했었고 또 단거리 미사일 발사했고 또 중거리 미사일 발사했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은 국제 정세의 어떤 변화를 보지만 북한으로서는 어쨌든 미국이 적극적으로 북한에 대해서 대화에 나서지 않는다면 행동으로 보여준다. 그러니까 그 벼랑 끝 전술을 펼치면서 북한이 미국에 대해서 국제사회를 향해서 자신들의 능력, 특히 핵 능력, 그중에서도 핵실험 능력을 최대한 고조된 수준에서 보여준다.
예.
이런 부분들은 북한이 준비된 그 코스 중에서 외부 환경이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그 준비된 것들을 어떻게 쓰느냐 하는 부분들은 북한이 판단을 유보한 상태에서 그동안 준비를 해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기상청에 따르면 이번에 풍계리 5.7 규모의 지진이 발생했는데 5차 핵실험에 비해서 6배 위력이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이번이 역대 최대의 위력이라는 발표 관측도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진 규모를 한 5.7로 예상을 했는데 미국이나 중국은 또 6.3으로 보고 있거든요. 또 일본은 6.1이고
네.
예.
보통 이제 4.8 정도가 되면은 국제적인 관례로 봤을 때는 핵무기로 봤을 때 15킬로톤에서 한 40킬로톤 정도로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네.
예.
근데 지금은 이제 5.7, 우리나라 기준에서 5.7 정도면은 과거와는 이제 양상이 완전히 달라진 거죠. 그래서 만약에 100킬로톤에 가까운 그런 위력이 파악이 된다 그러면은 이제 보면 이제 북핵 문제 또 다른 과정으로 넘어가는 거죠.
예.
북한이 주장하는 대로 수소폭탄일 가능성도 있고 그야말로 증폭 핵분열탄일 가능성도 있는데 만약 수소폭탄이라면은 그야말로 이제 과거 구소련이 개발했던 이제 건식형 수소폭탄으로 볼 수 있는데요.
예. 예. 예.
특히 이제 오늘 오전에 이제 그 조선 중앙통신이나 노동신문을 통해 보여준 화성 14호에 장착되는 핵탄두 같은 경우에는 과거 이제 구소련이 개발했던 이제 건식 수소폭탄과 매우 유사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약 북한이 이 실험을 이제 성공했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고, 따라서 향후에는 어떻게 보면은 다시 한번 이제 화성 14호를 발사하면서 과거와는 다르게 과거에는 사실 이제 고각 발사를 통해서 자신들의 이제 미사일 성능을 입증을 했는데
예. 예.
네.
이제는 실거리 사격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이제 과거 중국 같은 경우에도 1980년 5월 18일 그때 이제 광주 사태가 일어났을 때 남태평양 상공으로 자신들이 개발한 둥펑 5형을 이제 시험 발사한 적이 있는데요.
예. 예.
네.
그때 이제 물론 이제 핵탄두가 장착돼 있진 않았고 계측 장비가 탄도에 장착돼 있고 대기권 재진입까지 완전히 보여줘서 사실상 중국이 이제 대륙간 탄도미사일 국가로 이렇게 인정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예. 네.
따라서 이제 북한도 유사하게 이번에 이제 자신들이 주장하는 수소탄 실험 성공 외에 이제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실제 사거리에 이런 실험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것이죠.
그 미사일의 그러니까 기술적인 정교함을 국제사회에 다시 한번 보여줄 가능성이 있는데 그것은 결국 지금 이 핵실험 이후에 보여줄, 그러니까 핵실험을 성공했으니 이 소형화된 탄두를 그 ICBM에 싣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도발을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만약 그렇게 될 경우에는 정말 한반도 상황이 벼랑 끝까지 이제 가게 되고요.
예.
하지만 이제 오늘 핵실험에서도 상당히 좀 미스테리한 부분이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핵실험을 했던 국가들은 핵실험과 관련된 영상이나 그런 사진들을 좀 보여줍니다.
예.
근데 북한은 그동안 이제 오늘까지 6차례를 했지만 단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과연 오늘 이 실험한 그 핵탄두가 뭐 이렇게 수소탄이든 증폭핵 분열탄이든 과연 이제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탄두이냐, 아니면 이제 일종의 과학적인 실험을 위해서, 과학적인 실험 이후 실제 탄두를 만들기 위한 과정에서 하는 실험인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걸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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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가들 사이에 좀 그런 부분은 의견이 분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교수님께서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네.
이게 지금 그 어떤 에너지의 힘, 아까 기상청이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일단은 5차 핵실험에 비해서 대여섯 배, 그러니까 60킬로톤 정도로, 약 60킬로톤 정도로 얘기가 되고 있는데 그것이 저희가 이제 그 실제 상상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네.
과거 사례와 비교해서 본다면 그게 어느 정도의 위력입니까?
과거에 보면 이제 그 히로시마나 나가사키에서 폭발이 딱 두 번 있었지 않습니까?
예.
네.
그 폭발은 이전에 북한이 핵실험했던 것의 수준과 유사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이제 그것에 지금 보면은 대여섯 배라고 하는 이야기는 이제 폭발력 자체가 이제 엄청나게 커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이제 수소탄 여부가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들인데, 지금 증폭 핵 분열탄이니 수소탄이 하는 부분들, 북한 수소탄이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이것은 이제 원자폭탄보다 훨씬 폭발력이 더 강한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그 수소폭탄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워낙 폭발력이 강하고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아직까지는 한 번도 실전에서 수소폭탄은 폭발을 한 적이 없습니다.
예. 예.
그건 이제 실험 수준에서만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수소폭탄이라고 할 경우에는 이제 폭발력 자체가 워낙 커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국제사회의 우려가 훨씬 더 커질 수 있다.
예. 예.
또 북한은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노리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소탄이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이제 그것이 갖고 있는 살상력이나 이런 범주 자체가 워낙 넓기 때문에 그렇게 북한은 그것을 강조하면서 국제사회에 대해서 자신들의 어떤 존재감을 극대화시키는 이런 차원에서 이제 수소탄 이야기를 지금 꺼내고 있다.
예. 예.
또 그것이 실제 성공 여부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말씀이 있었지만 이것이 북한이 정확하게 그것을 공개하지 않는 이상 쉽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북한이 그동안 그 풍계리에서 실험을 5번 했고 이번 6번째까지 했습니다만 대체로 보면 핵실험이 이루어지고 나서는 공기 중에 그 일반적인 어떤 그 공기 중의 원소와 핵실험하고 나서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예. 예.
제놈이랄지 이제 몇 가지 특수한 그 물질들이 이제 배출이 되는데 북한에서는 그동안 그런 특수한 물질들이 우리들이 그것을 포집을 못했었습니다.
예. 예.
이번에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제 이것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 이상 북한이 말한 것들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든지 또는 북한의 상황들을 우리가 추론하든지 이런 식으로밖에 확인할 방법이 없다.
예.
이런 점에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 주기 위해서 오늘 그 중대 보도에서 굉장히 기술적인 부분들을, 저는 이런 장면을 좀 처음 봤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갖고 있는 이 기술력을 굉장히 과학적으로 얘기했던 것은 그런 포석이 있었다고 좀 봐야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핵연구소를 또 미리 방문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북한에서 이제 가장 권력의 노동당의 핵심 권력이라고 할 수 있는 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여기에서 정치국 상무위원회에서 그 이번 핵실험을 결정했다는 이야기까지 했고, 또 오늘 그 3시 반에 보도를 보면은 북한 쪽 보도를 보면 굉장히 기술적인 부분들을 언급하고, 이런 것들은 결국 북한이 이전까지의 어떤 핵실험을 총 집대성한 그런 기술적인 수준의 상당히 핵 능력이 고도화된 이 부분들을 또 보여주고자 하는 이런 차원에서의 기술적인 것들을 많이 공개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우리가 앞서 얘기가 나왔지만 4차 핵실험 당시에 우리 국방부와 정보 당국이 폭발력이 조금 약하다는 점에서 증폭핵 분열탄 실험이라고 이제 조금 더 마무리를 지었거든요. 이번에 성공 여부와 파괴력 면에서 좀 더 월등해진 어떤 수소탄으로 봐도 될까요? 이게 참고로 국내 원자력 공학자들이 이번에 실험한 폭탄이 수소폭탄이라는 이 북한 주장이 맞을 개연성도 있다고 말을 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네.
만약에 위력이 물론 이제 뭐 화면에 나왔지만은 뭐 50킬로톤 이상 되고 뭐 50에서 한 7, 80킬로톤 된다 그러면은 뭐 증폭핵 분열탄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왜냐하면 수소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100킬로톤 이상이 넘어갑니다.
예.
그래서 사실 이번에 이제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공중에서 채집하는 건 사실 실패 확률이 굉장히 높고, 지금 북한이 핵실험을 한 그 만탑산 인근의 지형 지물이 변했다라면은 그야말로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의 위력을 아마 이번 핵실험에서 보여줄 가능성도 있고요.
예. 예. 예.
특히 이제 주목할 것이 매번 이제 핵실험 때마다 중국 동북 접경 지역에서는 사실 이걸 느낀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네.
이번에도 이제 똑같았고, 근데 과연 그 이제 차이가 좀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북한이 그 정도까지 이제 수소탄까지 간다 그러면은 사실상 이거는 뭐 지금의 이제 핵 가진 핵 위기와는 좀 차원이 다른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고요.
예.
이제 미국의 전략 자산도 이렇게 되면은 과거에 같은 경우는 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사실 우리가 갖고 있지 않은 그런 재래식 전력들, 첨단 재래식 전력들이 유지가 됐는데, 미국이 과연 이제 어떻게 반응할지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만약 정말 강경 노선으로 간다 그러면은 북한의 핵을 투사할 수 있는 전략 자산들이 이제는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리는 겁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예.
그렇게 되면 이제 한반도의 긴장 수위가 예전과는 차원이 다르게 높아지겠죠.
두 분과 말씀 나누면서 이제 어디까지나 상황을 가정적으로 북한의 기술력이 높아져 있다면 위험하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데 개인적인 그 의견을 좀 듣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북한의 기술력, 그러니까 핵의 기술력은 어디까지 와 있다고 보세요?
사실 이제 북한이 지금 하고 있는 뭐 원자폭탄이라든지 증폭핵 분열탄이라든지 수소탄 같은 거는 그 새로운 기술이 아닙니다.
예, 예.
그게 굉장히 우리에게는 뭐 낯설 수밖에 없는데 우린 하진 않으니까 그 실제 핵무기를 개발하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낯설 수밖에 없는데 사실 이 모든 기술들이 1950년대, 60년대 이미 다 완성이 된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사실 인터넷만 검색해도 어떻게 만든다라는 이론적인 건 다 나와 있거든요.
네.
근데 문제는 이제 북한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끊임없이 김일성 시대부터 핵 개발을 해왔고 더 중요한 거는 지금은 사실 IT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발전돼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북한 입장에서는 핵무기를 개발하기 좀 더 용이한 상황이고 또 그동안 단계를 거치면서 사실상 이제 완성 단계에 와 있다고 이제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야말로 이제 데드라인 설정을 해놓고 있지만은 거의 턱 밑까지 왔다고 봐야죠, 이제.
예.
여기서 이제 북한이 만약에 실제적인 대륙간 탄도미사일 실사격을 한다던가 아니면 더 한 번의 핵실험을 한다던가 할 경우에는 뭐 그야말로 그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는 좀 예측하기가 어렵고 또 한 가지는 만약 한 번 더 핵실험을 한다 그러면은 진짜 그때는 자신들이 핵실험한 영상이라든가 사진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예.
그러면서 핵 보유국으로 당당히 선언을 하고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여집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국제사회 강력한 대북 제재에도 불구하고 지금 김정은의 my way 행보, 내 갈 길 가겠다 이런 행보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지금 이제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는 국제사회와의 관계를 풀어가는 데 있어서 핵 보유국 지위를 확보하는 것이 가장 정치적인 안정성을 확보하는 길이고, 그 과정에서 미국이나 국제사회로부터 자신들이 체제 안전을 보장받는 길이다. 이렇게 지금 우선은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다시 말씀드리면 김정은 체제는 앞으로 한 30, 40년 정도 자기가 집권을 하려고 하는 체제입니다. 이미 한 5년 정도 집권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렇게 본다면 그러한 30, 40년을 정치적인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
예.
지금 이제 예를 들면 미국도 북한에 대해서 계속 지금 압박을 가하는 것이고, 중국도 전통적인 우방이고 혈맹이라고 하지만 언제 변할지 모른다. 이런 것들이 김정은 체제를 압박하는 부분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게 본다면 김정은 체제는 가장 싸고 쉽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그 상당한 그 우위를 점할 수 있는 핵 보유에 집착한다.
예, 예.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또 미국을 겨냥해서 ICBM급 미사일 발사를 했습니다만 그런 미사일 능력을 갖춤으로써 어쨌든 늘 북한이 미국에 대해서 밀리지 않는다.
네.
또 한국에 대해서도 밀리지 않는다. 일본에 대해서도 밀리지 않는다. 이런 것들을 갖추면서 한편으로는 내부적인 결속도 꾀하고 또 대외적으로는 자신의 어떤 몸값을 올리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경제적인 지원도 받는 이런 부분에서 일거 한 뭐 3득의 그런 차원에서의 핵개발에 지금 집착하고 있다.
예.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핵보유국 지위를 얻게 된다는 것은 그러니까 실제 국제사회에서 북한이 핵을 가진 나라로 일반적인 나라로 인정을 받는다는 건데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은 분명히 남거든요.
네.
그렇게 된다면 여러 다른 보수적인 입장을 가진 그 작은 나라들이 핵을 가지려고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렇습니다. 과거부터 지금 현재까지 현대사는 핵을 보유한 국가들과 핵을 가지려고 하는 그런 약소국 또는 제3국가들이 계속적으로 사실은 도전과 응전을 해왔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예. 예.
아시다시피 핵 공식 보유국이 5개 국가지 않습니까?
네.
네.
미국, 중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인데 이미 지금 핵 보유국의 내용상 핵 보유국이라고 할 수 있는 인도, 그다음에 파키스탄, 그다음에 또 사실은 핵 보유국이면서도 아닌 것처럼 행동하는 이스라엘, 이런 정도가 지금 이제 핵클럽에 가입돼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제3세계 국가들 또는 독재 국가, 과거에 또 지금 이제 브라질도 그랬고 남아프리카 공화국도 그랬고 뭐 시리아나 뭐 여타 국가들, 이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핵을 보유하려고 하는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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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것은 이제 자신들의 어떤 체제를 유지시킬 수 있는 수단으로 핵을 활용하려고 했던 측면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메리트는 늘 있다라고 봐야 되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이제 핵 없는 세계를 오바마 전 대통령, 미국 대통령이 주창을 했습니다만 핵 문제를 풀어가는 데 있어서 국제사회가 굉장한 이것은 전적으로 공조를 하면서 문제를 풀지 않으면 사실은 북한 핵 문제도 풀기 어렵다.
네.
그러니까 한미동맹, 또 한중협력, 한미중협력 이런 것들, 또 러시아, 일본까지 포함한 그런 협력적인 어떤 최소 공배수를 찾는 작업에서부터 문제를 풀어가지 않으면 사실 북한 핵 문제의 지금의 어떤 진화되는 모습들을 억제하는 데에는 여전히 한계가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예. 네.
네.
오늘 핵실험이 있기 전에 이제 사진도 보여주면서 시찰한 것도 보여주고 그 경량화할 수 있는 소폭탄을 보여줬는데 이것이 오늘 오전에 공개되고 오후에 이제 핵실험을 했습니다. 이거는 기존의 핵실험의 패턴과 비교해보면 굉장히 빠른 것이잖아요.
좀 차원이 다르죠.
차원이 다르고 예상할 수 없었던 내용인데 아까도 말씀하셨습니다만 다음에 이제 그 추가적인 도발에 대해서 다음에 만약 핵실험을 만약에 하게 되면 영상도 공개할 것이고 그렇게 굉장히 레드라인에 다가서는 북한의 행보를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그 레드라인 얘기를 좀 해봐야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레드라인을 이렇게 설정했습니다. 북한이 ICBM급 미사일을 완성하고 거기에 핵탄두를 탑재해서 무기화하는 것이라는 언급을 했거든요. 근데 이것은 해석하기 좀 나름일 수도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일단 궁금하고요. 이것을 레드라인이라고 봐야 되겠습니까? 아니,
뭐 사실상 레드라인이라고 봐야죠.
사실상 레드라인입니다.
예, 사실상 레드라인 봐야 되고 만약에 이번에 영상을 안 보여줬다면은 지금 화성 14호에 장착할 수 있는 수소폭탄 탄두를 북한이 다시 한번 실시하고 그걸 또 공개를 하고 그다음에 또 이제 뭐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선행해서 먼저 실사격을 한다던가 했을 경우에는 사실상 이제 레드라인 넘는 거죠.
예. 예.
네.
넘어버리면은 그때는 뭐 미국도 굉장히 이제는 선택을 해야 할 겁니다.
예.
대화냐 아니면은 그야말로 군사적인 수단을 동원해서 이번에 이런 핵 관련과 핵과 대량 살상 무기 시설을 정리를 하느냐, 이 두 가지 이제 갈림길에 정말 놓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예. 예.
특히 주목할 것이 뭐 대통령도 얘기하셨지만은 특히 NSC 회의에서 강력한 그런 미국의 전략자산 전개를 검토하고 있다라는 부분도 나왔는데, 사실 이제 그동안 이제 미국의 전략자산들을 보면은 대부분 이제 우리가 없는 무기들이었죠.
예.
예를 들어서 스텔스 전투기라든지 아니면 이제 전략 폭격기 정도가 왔는데 이제 마지막 카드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예. 예.
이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미 해군이 보유하고 있는 전략 핵 잠수함은 그동안 사실 한반도 근처에는 오지 않았습니다.
예.
다만 이제 작년 9월에 괌에서 우리 합참의장이나 이제 주한미군 사령관이 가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핵 억제 전력을 살짝 보여준 적은 있지만은 사실 한반도 근처에 온 적은 없거든요.
예. 네.
하지만 북한이 만약 여기서 더 나간다 그러면은 미국도 분명히 이제 북한에게 경고를 할 겁니다. 만약 여기서 더 나가면 너희도 핵 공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미 해군이 가지고 있는 그런 전략 핵잠들이 한반도 근해로 이제는 상시 초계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지고요.
네. 예.
또한 이제 전략 자산도 뭐 B-52, B-2가 미 본토에서 즉시 날라오는 그런 체제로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이제 괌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핵탄두를 갖고 있지 않고 대부분 이제 재래식 공격 능력을 가진 그런 전략 폭격기들이 많이 배치가 되는 편입니다.
예. 예.
반면에 미 본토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기지마다 핵탄두를 가지고 있고 유사시에는 그야말로 북한을 선제 핵공격할 수 있는 그런 수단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향후 만약에 북한의 움직임에 대해서 미국이 군사적인 옵션, 아주 초적인, 기초적인 그런 군사적인 옵션을 한다라면은 그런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수단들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여집니다.
예. 예. 김용현 교수께도 같은 질문 드릴 텐데요.
네.
일단 앞서서 레드라인을 사실상 넘어선 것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뭐 북한의 발표대로라면 이건 레드라인을 넘어섰다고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일단 그렇게 보게 된다면 우리 정부와 미국이 할 수 있는 정책적 선택이라는 것이 좀 폭이 좁아진 게 아니냐는 지적은 일찌감치 나왔습니다만, 일단 이것을 레드라인으로 봐야 되는지, 아니면 만약에 보게 된다면 이 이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아직은 레드라인을 넘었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네네.
레드라인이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께서 이야기하신 부분은 지금 이제 북한이 한 두 가지 정도를 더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핵무기의 소형화 이 부분은 이제 보여줬다고 한다면 이제 경량화 문제가 하나 있고요.
예.
그다음에 그 대기권에서 재진입할 때의 기술적인 부분들, 그다음에 정확한 탄착 지점을 그 ICBM이 보여줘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에서는 아직은 우리가 확인하기는 어려운, 그러니까 북한이 그 능력을 완벽하게 확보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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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들이 하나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또 오늘도 이제 그 3시 반에 북한의 이제 발표 내용 중에 일부를 보면은 국가 핵무력 완성의 완결 단계 목표를 달성하는 데서 매우 의미 있는 계기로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예. 예.
네.
마지막 부분에 그게 나와 있는데, 그것은 이제 완전히 지금 완결 단계 목표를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지금 북한 스스로도 그 핵폭탄 능력과 그다음에 ICBM 능력을 완벽하다라고 지금은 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그것이 조금 남아있는 부분, 특히 제가 볼 때는 1년에서 한 2, 3년 정도의 기간은 남아있다.
예.
그러니까 북한이 기본적인 핵폭탄과 ICBM급 이 개발은 저는 대체로 끝났다고 봅니다.
예.
다만 그것이 무기화할 수 있는 수준까지 가려면 굉장히 정교한 또 정확한 탄착 지점까지 형성할 수 있는 이런 능력들이 확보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북한이 아직은 좀 퀘스천이다 이렇게 본다면 레드라인을 현재 넘었다라고 보기보다는 레드라인에 상당히 지금 근접해오는, 그리고 근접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그런 과정으로 평가하는 게 객관적이라고 봅니다.
네. 예. 예. 그렇다면 우리 대북 기조는 앞으로 어떤 식의 변화가 올 것이라고 예상해야 되는 겁니까?
제가 볼 때는 대북 기조는 큰 틀에서는 저는 변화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네네.
다시 말씀드리면 제재와 대화의 병행이라고 하는 큰 틀에서의 그 기조는 변하지 않을 것이다.
예. 네.
왜냐하면 지금 이제 그 대통령께서도 이야기를 했고 또 전체적으로 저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한반도 상황 자체를 지금의 어떤 그 전술적인 차원에서 지금 눈에 보이는 것과 또 전략적으로 봤을 때 긴 호흡으로 봐야 될 부분들을 우리가 좀 더 함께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예. 예.
현재 눈앞에 보이는 부분에서는 당연히 북한에 대해서 압박을 가해야 되고 북한의 그런 나쁜 행동에 대해서 정확한 국제사회 공조 속에서 또 우리의 또 독자적인 제재가 필요한 부분은 분명히 해야 됩니다.
예.
그것은 이제 하나의 측면이고, 또 하나는 대통령께서 계속 갖고 있는 이야기입니다만 그 제재와 대화의 병행. 왜냐하면 제재 역시도 대화를 위한 제재가 결국 한반도 문제를 풀어가는 그런 해법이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예.
그렇게 본다면 지금 상황에서는 분명히 북한에 대해서 강한 국제사회 공조 속에서 제재가 가해돼야 되지만, 그러나 길게 봤을 때 지금 북핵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것이고 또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예. 예. 예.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긴 호흡으로 대화의 어떤 그런 우리의 노력이라고 하는 것도 지속적으로 끌고 와야 된다.
네.
이런 점에서는 우리 정부의 고민은 분명히 많겠지만 방향 자체는 그렇게 가야 된다고 봅니다.
예. 그 방법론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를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좁게는 우리 정부가 할 수 있는 어떤 행동들을 얘기를 해봤다면 이제 국제 제재가 얼마나 더 전방위적으로 넓어져야 되고 특히 이 국제 제재에서는 중국의 역할이 가장 중요한데 아까 저희가 이제 보내드린 리포트로는 원유 송출 중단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역할이 어떻게 보면 중요한 상황인데 편집위원께서는 어떻게 보신지 좀 궁금합니다.
사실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대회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외부 국제사회의 문제에 있어서 신경을 쓸 여유가 사실 좀 부족한 상황입니다.
예.
특히 이제 중국 공산당 같은 경우는 세계에서 가장 큰 정당 아닙니까?
예.
현재 지금 베이징의 이런 소식들 들어보면 대부분 이제 차기 지도 체제를 만들면서 인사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방점을 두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누구를 어느 자리에 앉힐 것이냐, 이 많은 조직에. 그렇기 때문에 당장은 뭔가 중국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예.
일단 당대회가 끝나고 나서 뭔가 액션이 있을 걸로 보여지는데 기존과는 큰 차이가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예.
예를 들어서 원유 공급 중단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중국이 쓸 수 있는 그러니까 비무력적인 수단 중에서 마지막 수단이기 때문에 이건 거의 최후의 카드라고 보고 있고요.
예. 예.
다만 이제 이 유엔 안보리에서 제재를 뭐 지금보다 조금 더 원유 중단을 제외한 다른 것들을 또 이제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에서는 좀 협조를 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원유 공급 중단은 중국으로서도 사실상 마지막 카드이기 때문에 그것은 사실 이제 북한이 그야말로 레드라인을 넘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카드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예. 근데 오늘 이제 당장 보도가 많이 나오는 것이 브릭스가 있었고 중국의 입장에서는 이 국가적인 행사를 하고 있는데 핵실험을 했기 때문에 물론 원유 송출 중단이라는 것은 마지막 카드이지만 중국이 어떠한 제재를 하지 않고서 그냥 가만히 있기에는 쉽게 얘기하면 국제사회가 바라보기에 굉장히 모양 빠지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건 어떻게 보세요?
역시 이제 중국의 고민은 더 또 심화될 수밖에 없다.
예.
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은 G2 국가로서의 국제사회 공조를 통해서 제재를 미국과 함께 해야 됩니다.
네.
그 부분은 명확한 부분이고 또 하나는 지금 김 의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19차 지금 당대회는 시진핑 지도부의 향후 5년 또는 10년을 좌우하는 그런 중요한 정치 행사가 곧 있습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 북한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의 어떤 한반도 정세 자체가 지금 북한의 핵실험으로 많이 요동치고 있지만 중국이 북한에 대해서 압박을 가하는 독자적인 압박을 가해서 현재 정세 자체를 완전히 또 판을 흔드는 이런 정도까지는 중국은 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지금 중유 공급 중단은 그러니까 원유 공급 중단은 현실적으로 중국은 선택하지 않을 것이고 만약에 한다면 상징적 차원에서의 원유 공급을 단계적으로 좀씩 줄이는 이런 조치 정도까지는 그것이 맥시멈이 될 가능성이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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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만 중국으로서는 현재 어떤 상황에서 물론 원유 공급과 관련된 미국과 중국이 굉장히 그 삽화싸움 또는 뭐 굉장한 그 말대말의 그런 공방을 펼칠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현재 상태에 봤을 때는 국제사회 공조 속에서 중국이 역할을 하지만 그러나 최후의 카드는 제가 볼 때는 상당 기간 쓰기 어렵다.
네. 예.
레드라인을 북한이 넘는다고 하더라도 중국으로서는 굉장한 고민 속에서 원유 공급 관련된 부분은 고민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봅니다.
예. 네, 중국의 역할까지 저희가 얘기 나눠봤는데요. 원론적인 반응에 그칠 것이라는 두 분의 전망까지 나눠봤습니다. 오늘 두 분과 함께했는데요. 김용현 동국대 북한학과 교수, 김대영 한국국가전략